안녕하세요. 약빨티비의 약형입니다. 고려산업입니다. 고려산업은 이천팔백삼십오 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. 네, 지금 이 녀석은 그렇게 뭐 변화가 없습니다. 예, 조정을 좀 받긴 했는데 지금 이 녀석은 이천오백오십 원, 이천육백 원이 매수 자리고요. 현재는 그 위에서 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여기는 누군가 매수를 한 자리입니다. 매수를 한 자리고 거기서 가끔씩 이렇게 슈팅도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은 뭐 딱히 뭐 큰 변화는 없고요. 그냥 조정받으면서 하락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지금 뭐 거래량이 뭐 터져서 떨어진 것도 아니고 그냥 조정입니다. 제가 보기에는 뭐 하루 이틀 정도 더 받을 수 있는데 그리고 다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한일사료입니다. 한일사료는 삼천육백오십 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. 아, 이 녀석 하, 참 여기 삼천칠백사십 원이 제가 말씀드렸던 네, 매수 타점인데 깨졌습니다. 깨지고 지금 좀 내려왔습니다. 조정받을 때 지금 제가 말씀드리길 여기는 사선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네, 이거 깨지면 조금 위험합니다. 지금 좋진 않습니다. 다시 올라오면 상관이 없는데 여기서 조금 더 좀 하락을 한다고 하면 그때는 좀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 잘 지켜주다가 좀 내려가니까 좀 좋진 않네요. 대아티아이입니다. 대아티아이는 삼천백구십오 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. 이 녀석의 매수 타점은 이천칠백칠십오 원, 이천팔백사십 원이고요. 지금은 좀 많이, 많이는 아니고 좀 오른 상태예요. 좀 올라온 상태고 현재 거기서 지금 횡보를 타고 있습니다. 횡보를 타고 있고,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여기 저항선이 있다고 했는데 저항선을 맞고 좀 떨어진 것 같아요. 예, 떨어졌고 그리고 조정을 받고 있고 여기서 조금 더 하락을 할 수는 있습니다. 하락은 할 수 있고요. 만약에 하락을 한다고 하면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에서 사시든지 아니면 제가 말씀드렸던 매집봉 일봉의 밑단, 여기가 매집봉입니다. 요 밑단에서 한번 사보시면 괜찮아요. 여기서 이미 한 두 번 정도 네, 지지를 해주는 게 보였거든요. 그러면 떨어졌을 때 여기서 한번 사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에이치엘비 글로벌입니다. 에이치엘비 글로벌은 사천삼백칠십오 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. 네, 이 녀석의 매수 타점은 사천 원입니다. 사천 원이고 최근에 또 여기 사천오백팔십 원을 또 찔렀는데 또 맞고 떨어졌어요. 네, 여기가 진짜 뭐 단단한 자리인가 봅니다. 네, 자꾸 맞고 떨어집니다. 자꾸 맞고 떨어지는데 지금 계속 찌르고 있잖아요. 계속 도전을 하고 있잖아요. 네, 이러다가 뚫으면 날라갑니다. 네, 날라가고요. 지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. 저는 이월 달에 상승할 거라고 봤는데, 예, 뭐 상승은 했죠. 상승은 했는데 뭐 제가 생각했던 만큼은 올라오지 않았거든요. 아직까지 끝난 건 아닙니다. 끝난 건 아니고 조금 더 지켜보시다가 뭐 좀 지루하시다 그러면 진짜 이 자리에서 파시면 되고요. 아니면 난 더 보겠다 그러면 이 자리까지 보시고 많이 보시면 여기 위에 있는 칠천 대까지 보셔도 돼요. 제가 보기에 진짜 승인이 되면 올라가지 않겠습니까? 올라가면 뭐 쭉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. 그리고 바닥에서, 예, 지금 바닥에서 뭐 올라봤자 뭐 십 퍼센트밖에 안 되잖아요. 승인이 되면 뭐 십 퍼센트 먹겠습니까? 한 두 배, 세 배 이렇게 갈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거는 뭐 여기서 사신 분들은 좀 더 지켜보셔도 될 것 같아요. 떨어진다고 해도 뭐 얼마나 손해 보겠습니까? 이런 거는 결과를 봐야죠. 네. 유한양행입니다. 유한양행은 십이만 천구백 원을 장을 마감을 했고요. 네, 이 녀석의 매수 타점은 십만 육천육백 원, 십일만 이천사백 원입니다. 여기 오시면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그 위에 저항선 십삼만 오천육백 원, 십사만 오천 원 있습니다. 지금 여기 한 두 번 찔렀다가 지금 두 번 다 맞고 떨어졌습니다. 이번에 조정을 맞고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도 있어요. 네. 그렇기 때문에 여기 오면 지켜보시다가 매수를 한번 해보셔도 됩니다. 예스이십사입니다. 예스이십사는 사천삼백팔십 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. 네, 이 녀석은 뭐 별 차이 없습니다. 그냥 뭐 이렇게 흘러가고 있어요. 네. 누군가 힘을 주기 전까지는 그냥 지켜보시면 되고요. 떨어진다고 하면 사천사십 원 여기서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. cmg제약입니다. cmg제약은 천팔백칠십오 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. 예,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은 천팔백팔십 원입니다. 천팔백팔십 원이고 지난주 금요일날 좀 하락을 하면서, 예, 다시 그 가격대를 오 원 차이로 깼습니다. 요거는 뭐 좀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. 더 떨어질 수 있어도 제가 보기엔 다시 올라옵니다. 네. 지금 뭐 저는 이런 거 잘 안 보는데 뭐 잘 가고 있지 않습니까? 네. 뭐 이렇게 하면 여기서 만나가지고 이렇게 가, 간다는 뭐 이런 얘기들 많은데 일단은 조금 더 지켜보시면 돼요. 제가 보기에 여기 천팔백팔십 원은 진짜 괜찮은 자리입니다. 남선알미늄입니다. 남선알미늄은 천삼백구십이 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. 네, 지금 또 뭐, 또 내려왔어요. 또 내려왔지만은 결국에는 똑같은 자리입니다. 네, 여기서 놀고 있고요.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은 천오백오십 원, 아, 천오백 원, 천오백오십 원이고 그 밑에 찐바닥은 천이백십 원, 천이백구십 원입니다. 현재 요 바닥, 찐바닥 자리와 그 위에 있는 자리 그 사이에서 놀고 있는 겁니다. 그냥 이러다가 밑으로 갈 수도 있고 위로 갈 수도 있는데, 밑으로 오면 여기 있는 찐바닥에 사시고 위에, 위로 올라온다고 하면 여기서 또 물을 타시든지 아니면 사시든지 하시면 됩니다. 팬오션입니다. 팬오션은 삼천칠백팔십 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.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삼천오백이십 원이 매수 타점이라고 말씀드렸고요. 지금 한번 맞고 떨어진 이후에 다시 한번 쭉 오르면서 상승이 나왔습니다. 상승이 나왔고, 근데 지금 조정을 받으면서 지금 여위에서 주춤거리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보는 자리는 사천이백 원까지 보고 있는데, 조정이 와가지고 다시 내려온다고 하면 다시 삼천오백이십 원까지 올 수 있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유의해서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뭐 여기서 뭐 얼마 안 되지만은 한 오 퍼센트? 오 퍼센트 정도 될지는 모르겠는데 한 오 퍼센트 이상은 되겠네요. 여기서 뭐 괜찮, 수익률이 뭐 만족스러우시면 파시면 되고요. 아니면 더 지켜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좀 더 가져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. 현대약품입니다. 현대약품은 삼천사백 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. 네, 또 이것도 뭐 좀 오른다 싶었는데 또 조정 맞고 떨어졌습니다. 네, 여기서 뭐 떨어져봤자 얼마나 떨어지겠습니까? 네, 그래봤자 제한은 항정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다시 조정이 뭐 하루 이틀 더 있다가 저는 다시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거든요. 이런 종목은 지켜보시면 됩니다. 사셨으면. 투자는 이제 본인이 하시는 것이기에 영상은 참조만 하시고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